이번에 배우실 동작은 pecking이라는 동작입니다. Pecking이라고도 부르고 pecks라고도 부르는데 이 동작이 뭐냐면요, 그 조류가 이렇게 부리로 뭔가 이렇게 쪼아 먹을 때 같은 느낌, 그걸 가지고 와서 춤으로 만든 동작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목을 움직이는 게 메인이에요. 자, 준비, 어, 시작하기 전에 목을 한번 풀어주시고 시작을 한번 해볼게요. 옆으로 제가 보여드리는 게 좋, 좋겠습니다. 자, 목을 앞으로 밀었다가 뒤로 가져오고, 앞으로 밀었다가 뒤로 가져오고, 천천히 한번 따라해 보세요. 이 상태에서 목을 앞, 뒤, 앞, 뒤. 좋습니다. 이렇게 가져가는 게 기본의 동작이고, 몸은요, 여러분들이 뭔가 약간 새는 좀 작고 이렇게 그렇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몸을 살짝 낮춰서 약간 날개가 있는 것 같은 이 모양을 만들고 목을 앞으로 빼주시면 동작이 재밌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원, 투, 쓰리 혹은 원, 투, 쓰리. 그래서 지금 보시면 자세를 낮춘 상태에서 카운트는 원, 투, 쓰리. 모든 카운트에 그냥 고개를 원, 투, 쓰리 이렇게 내밀어 주시면 돼요. 원, 투, 쓰리. 따라하기 쉽죠? 정말 재밌는 동작입니다.